우리 가족형 에스유브이에 이어서 다시 경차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보실 차량 레이 디럭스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도 팔월에 등록이 됐던 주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가 되는 완전 무사고 차량. 그런데 용도 변경 이력은 있네요. 차량 가격 칠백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는 차량이 레이 기본 디럭스 차량인데 안에 사실 내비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우리 밑에 휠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휠은 이제 옆면 쪽으로 조금씩 사용감들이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십사 인치 휠이 장착이 들어가 있습니다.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어, 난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어, 다행이야. <laughs> 자, 옆면 저희가 쭉 이렇게 봤는데 옆면에 문콕 같은 거는 보여지고 있지 않는 차량이고요. 자, 안에 열어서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실내 보여드리고 있고요. 잠시만요. 이제 실내는 인조가죽과 약간 직물 형태가 함께 혼합으로 들어가 있는 시트, 시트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뒤쪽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음, 넓어?
어, 지금, 음, 지금 보시는 차량도 이제 잠깐 들어, 들어가 볼까? 음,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레이가 이렇게 사 대 육으로 폴딩이 들어가는 타입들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이 하나로 붙어있는 타입이고요. 진짜 되게 넓어요. 약간 난 솔직히 이거로만 따지면, legroom으로만 따지면 솔직히 대형차 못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네.
이 정도잖아. <laughs> 약간 되게 경차인데 얘가 구백 씨씨 정도 되죠.
네, 구백구십구 씨씨.
구백구십 씨씨. 참 일 씨씨 차이로 경차로 들어가네요. 근데 그런데 되게 실내 공간도 넓게 잘 나왔고 지금 안에 보시면은 안쪽에 천장 같은 경우도, 경우에도 되게 깨끗한 차량이거든요. 그렇게 지금 차량 실내 상태 깨끗한 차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트렁크로 가볼게요. 뒤쪽 열어서 트렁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열이 넓은 만큼 사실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짐을 실으실 경우에는 요거 접으셔가지고 이렇게 짐을 좀 넓게 이 열을 통째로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래쪽 보시건, 보시면은 전-, 여기 밑에도 전체적으로 깨-, 깨끗하다라는 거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헤드램프도 깨진 데가 없습니다. 자, 뒤쪽 이렇게 여기 밑에도 살짝 사용감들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반대쪽도 열어서 도어 트림이랑 시트 상태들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코로나가 이 단계로 격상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렇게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가지고 차량을 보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저희가 대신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전화 문의 주시면 좋겠네요. 이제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풀 파킹으로 들어가 있고요. 시트는 전체 다 수동 시트입니다. 주행거리는 정확하게 팔만 칠백구십삼 킬로미터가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도 보여주시면은 핸들도 깨끗합니다. 자, 안에 들어가서 한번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이 레이 디럭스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도 팔월에 등록이 됐던 주행거리가 팔만 킬로미터가 되는 차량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사실 저희가 센터 fascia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뭐 바람 같은 경우 잘 나오고 있고요. 기어봉 같은 경우에도 깨끗합니다. 그런데 얘는 열선이 없는 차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위쪽 이렇게 안쪽 위쪽에도 뷰티 조명 따로 없고 그냥 거울로만 들어가는 타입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 가격 칠백십만 원이고요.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이력 있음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주세요.